자, x는 y 마이너스 팔이래요. 예, 여기다 집어넣읍시다. 그러면 y 마이너스 팔이 얼마예요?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칠. 자, 마이너스 이와이로 넘기고요. 마이너스 팔로 넘기세요. 됐습니까? 이거 넘기면 몇 y예요? 삼 와이.
삼 와이 십오 오.
이거 넘기면 얼마입니까? 십오. y 얼마예요? 오. 자, y 오거든요. 그럼 x는 얼마입니까? 마 삼. 간단하죠?
예.
쉽죠?
예.
네. 자, 이쪽만 하고 그리고 끝내도록 할게요. 뒤에를 더 나가려고 했는데 너희들의 열화와 같은 반응으로 대신
세 명밖에 없지만 열화 같은 반응.
예.
드릴 같이 정리해요. 알겠습니까? 선생님 진도를 적게 나갈 때는요, 드릴에 풀 게 되게 많아요.
예.
드릴 한번 보시면 복잡한 식의 연립방정식 전까지가 문제 풀 게 엄청 많거든요. 그러니까 드릴을 같이 정리하셔야 돼요. 자, 일 번 시험 문제 웬만하면 꼭 나올 거예요. 별 세 개. 얘는 시험 문제 거의 확정적으로 나와요. 되게 쉬우면서도 은근히 좀 잘 틀려요. 그러니까 이거 문제가 x를 소거할 거다 또는 y를 소거할 거다 이런 식으로 x랑 y 둘 중에 하나를 줄 거거든요. 그러면 잘 보셔야 돼요. 알겠죠? 괜히 여기 문자 x로 써있는데 막 y 소거해가지고 지우고 이래가지고 틀린 사람 많습니다. 알겠니? 자, x 소거하래요. x 소거하고 싶으면 얘를 뭐로 맞춰야 돼요?
육
육으로 맞춰야 돼요. 그럼 기역은 얼마 곱해요? 삼, y는 얼마 곱해요?
삼 이
이. 자, 그 다음 생각하셔야 될 게요. 더 해야 됩니까? 빼야 됩니까?
빼야 돼요.
빼야 돼요. 알겠습니까? 그러니까 곱해야 될 숫자 생각하시고요. 더 할지 뺄지 생각하세요. 알겠니? 왜냐면 둘 다 육 엑스 그리고 육 엑스잖아. 그럼 빼야지. 이해되세요? 그럼 x에다가 기역에다가 삼 곱했고 y에다 이 곱했고 뺐어요. 몇 번입니까?
삼 번.
삼 번. 아셨죠? 그래서 은근히 굉장히 쉬운데 근데 생각보다 오답률이 좀 높아요. 그래서 학교 시험에 되게 잘 나옵니다. 아셨습니까? 그냥 연립방정식을 풀어라. 이것보다 이런 식의 문제가 니네들이 실수하기가 더 쉬워요. 자, 삼 번 볼게요. 자, 이거를 풀기 위해서 니은을 기역에 대입해서 y를 소거했다. y를 없앴대요. 되셨습니까? 자, 그러면 y를 지우고 싶으면 이 친구를 뭐에 대해서 정리해야 돼?
X.
아니요. y가 없어지려면 얘를 y에 관하여 정리해야죠.
어.
y 대신 x를 집어넣어야지 소거될 거 아니야. 맞습니까? 그럼 일단 얘를 뭐에 대해 정리해야 된다? y를 소거하고 싶으면 이 기역, 아, 니은을 기역에 대입했네요. 됐습니까? 어차피 니은이 뭐에 대해 정리돼 있어?
Y.
y에 대해서 정리돼 있어. 그래서 니은을 기역에 대입했어요. 그럼 어떻게 됩니까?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x 플러스 이가 얼마?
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x 플러스 이
오. 이걸 정리한 게 이거래요. 됐습니까? 이거 식 정리합시다. 그럼 뭐 나와요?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얼마?
마이너스 x 플러스
오. 그럼 a가 얼마구나?
마이너스 이
마이너스 일. b는 얼마구나? 오. a에서 b 어떻게 하래요? 빼래요.
이 이
그러면
쌤 이예요.
B 이.
어, 이네요. 네. a에서 b 어떻게 하래요? 빼래요. 얼마 나와요? 마 삼.
됐죠?
응.
음. 자, 오 번 보죠. 이 친구의 해가 몇 콤마 몇이래요?
일 콤마 마이너스 일.
일 콤마 마이너스 일이에요. 그럼 x에다 일, y에다 마이너스 이 집어넣었을 때 식이 어떻게 돼야 돼? 성립돼야 돼. 자, 집어넣읍시다. a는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육 집어넣읍시다. a 마이너스 이비가 얼마? 이. 어? 그러면 또 이번에는 뭐가 됐습니까? 미지수가 에이비로 몇 개? 두 개. 식 몇 개? 두 개. 그러면 결국 또 뭐 풀면 돼? 에이비의 연립방정식 풀면 돼. 아셨습니까? 됐죠? 근데 은근히 이것도 되게 막 어, 미지수 왜 이렇게 많지? 왜 이렇게 어렵지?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x, y 대신 집어넣어서 에이비에 대한 식으로 바꿔서 그 다음 에이비에 대한 연립방정식 풀면 된다. 됐죠? 자, a는 으로 식정리 돼 있어요. 그럼 굳이 가감법으로 풀 필요가 없네요.
없어요.
그냥 a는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육을 두 번째 식에다 어떻게 하자?
집어넣어요.
대입하자. 그러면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육에 마이너스 이비 얘가 얼마입니까? 이죠. 마이너스 사비가 얼마예요? 마이너스 사, b가 얼마입니까?
아,
일. 됐어요. 자, b가 일이래요. 비 일 여기다 집어넣읍시다. 그럼 a는 얼마 나와요? 사. 됐습니까? 네, 그러면 a에서 b 빼랬습니까? 얼마 나와요? 삼. 되셨죠? 네, 자, 칠 번 봅시다. 자, 다음도 연립방정식의 해가 어떻대요?
같대요.
같대요. 자, 이것도 별 하나, 두 개 정도는 주죠. 뭐 시험 문제에 무조건 나온다는 아닌데 얘는 풀이법도 기억해야 돼요. 자, 식이 총 몇 개 있어요?
네 개.
네 개 있어요. 미지수 총 몇 개 있어요?
두 개. 아, 이것도 네 개구나.
네 개 있어요. X, Y, A, B. 미지수 총 몇 개? 네 개. 그러니까 지금 식이 네 개고 미지수가 네 개니까 풀 수 있는 거예요. 자, 보세요. 여기에 해랑 여기에 해랑 어떻대요?
같대요.
같대요. 그러면 결국 X랑 Y가 따다닥 따다닥 들어가면 여기에 다 들어가야 된다는 소리거든요. 근데요, 이걸 풀려고 해도 얘는 여기서 미지수가 몇 개가 잡혀? 세 개가 잡혀. 식 몇 개입니까? 두 개. 그러니까 풀어 못 풀어? 못 풀어. 자, 이걸 연립방정식을 풀려고 해도 미지수 몇 개 보여요? 세 개. 근데 식 몇 개예요? 두 개. 그러니까 풀어 못 풀어? 못 풀어. 그러니까 일단 뭘부터 풀어야겠어? 여기에 있는 기역 그리고 여기에 있는 디귿, 이거 두 개를 먼저 풀어야겠죠. 어차피 얘랑 얘랑 해 어떨 거야? 같을 거야. 근데 미지수 몇 개? 두 개. 식 몇 개? 두 개. 이래야지 우리가 연립방정식 풀 수 있을 거 아니야. 맞습니까? 그래서 이엑스 플러스 와이는 구다. 그리고 x는 육와이 마이너스 이다. a랑 b가 없는 식 두 개 먼저 뽑아서 연립방정식으로 풉니다. 그래서 x값 y값 찾아요. 이게 일단 첫 번째야. 되셨어요? 자, 이거 굳이 가감법으로 풀 필요가 없어요. 대입법으로 풀면 되죠? 대입법으로 풉시다. 얼마 나와요? 십이와이 마이너스 사 플러스 y가 얼마예요? 구요. 십삼와이가 얼마니? 십삼. y가 얼마예요? 일.
됐죠? 자, y에다 일 집어넣읍시다. 그럼 넘기면 x는 뭐 나와요? 사. 됐나요? 자, 다시 말했어요. 얘를 만족시켜주는 게 몇 콤마 몇이다? 사 콤마 일이다.
일,
자, 난 뭘 찾아야 되죠? A랑 B를 찾아야 돼요. 근데 사 콤마를 여기다 집어넣어도 성립해야 되고 사 콤마를 여기다 집어넣어도 성립해야 돼요. 사 콤마를 여기다 집어넣읍시다. 그럼 뭐 나와요? 사 마이너스 이가 뭐예요?
사 마이너스 이,
A. 그럼 A가 얼마 나옵니까?
이,
이요. 자, 사 콤마를 여기다 집어넣읍시다. 사 비 플러스 얼마? 이가 십사요. 그럼 사 비가 얼마니? 십이. B는 얼마예요? 사. 그래서 A가 이, B가 얼마? 사. 에이비 얼마예요?
육.
육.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돼요. 자, 특히나 연립방정식 문제는요, 가면 갈수록 좀 더 더 식이 복잡해질 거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선생님 문제 푸는 것처럼 식을 이렇게 딱딱딱 좀 정리하면서 푸는 연습 좀 해주셔야 돼요. 그래야지 나중에 서술형 갔을 때 좀 안 헤매요. 알겠니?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 시간은 책 정리하는 시간으로 씁시다.
아, 아, 맞다.
하, 고생.